우리 교단의 생명은 법이에요. 법이. 그러는데 법의가 지금 땅에 떨어졌어요. 대종사님께서 법의 등급 하시고 법이 저기를 다 이야기해 놓으셨잖아요. 그래서 보통 식대문을 일일이 지킨 사람을 예비 특진급으로 올리고, 예비 특진급에서 이제 아니, 특진급으로 올리고, 특진급에서 하나하나 지켜야 한다. 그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하나 지켜야 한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앞으로 천열의 만보살이 난다고 하시고, 앞으로는 인지가 훨씬 발달되면은 세 살 먹은 아이도 견성을 한다 그러셨어요. 보림이 문제지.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천열의 만보살 이해상에서 만든 나오게 된다 그러셨는데, 대종사님께서 생전시에 악마에 올리신 분이 누구지? 삼사님하고 저 서동풍 씨, 서중환님 형님, 그분이 돌아가셨을 때 서기가 질렀어요. 그래서 악마를 주신 거예요. 천열의 만보살 만드신다고 해도 딱 두 분 주셨어요. 그리고 정선종 목사님께서도 이 군인 선생님 한 분 저기시고, 나중에 삼백삼십육 년 총회 때 주산종사님을 종사에 올리시고 딱 두 분 저기셨어요. 근데 지금은 일일이 시킨 것이 아니라 육교에서 다닌 지 몇 년 되었으니까 특신급으로 올리자. 연조로 따져. 그리고 예비 특신급 두 번 했으니까 정식 특신급으로 올린다. 또 정식 특신급 두 번 했으니까 예비 법마상례급으로 올린다. 또 예비 법마상례급 두 번 했으니까 법마상례급으로 올린다. 법마상례급 두 번 했으니까 예비 법강악마, 예비 법강악마 두 번 했으니까 법강악마로 올린다 해가지고 상식이 안 통하는 사람이 다 법사요. 일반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 법사요. 법사 아닌 사람이 없어. 전무 출신도 오십이 되면은 법호와 법사가 나와. 그 가만히 있으면 나이 먹으면 되는데 누가 공부를 하고 하겠어? 공부를 표준해야지. 이 법의가 대종사님 말씀하신 표준으로 해야 해요. 그 표준에서 일일이 지킬 때 보통급 지키면 사조 술을 마시지 말며 그 계문도 못 지키고 특신급에는 구업이 주가 되지 않아 보통급은 신업이 주가 되고 법마상념은 의업이 주가 되지 않아. 특신급에 거짓말이 찬물 먹듯이 하는 사람이 법사요. 그렇게 교당이 시끄럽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위가 그런 연조나, 아 그리고 대종사님은 그냥 훈련을 시키고 교당 여왕시 저기를 해서 공부를 그렇게 시키고 그냥 붙들고 시키고 아예 무식한 사람도 할 수 있도록 태조사까지 다 유무렴 대조를 시켜서 공부를 실제로 하도록 쌓아 올리셨잖아요. 아 그러는데 연조로 그렇게 하니까 보통급 십계문도 못 지키고 특신급 십계문도 못 지키는 사람이 법강 항마에다 올라 있으니까 난리지요. 교화 삼 단계 훈련법이라 해가지고 보통급 훈련시키고 특신급 이박 삼 일 해가지고 일 년에 이박 삼 일 훈련 받아가지고 법위가 상승돼요. 그, 그런 것이 표준이 되는 거예요. 법이 표준이. 이게 대종사님 법은 없어져 버렸어. 일일이 지키게 한 그 법위 등급은 없어져 버리고 꿀애들이 멋대로 만든 법위로 나가는 거예요. 법이 표준이 몇 년 되었은 게 연조로 하고 훈련 받았냐 안 받았냐. 아, 이박 삼 일 가서 훈련 받아가지고 법사가 돼요. 법강 악마는 부처님께서도 오백 생을 닦아서 부처, 부처가 되셨다 했고 공자님께서도 오십이 지 천명이요. 그건 깨치신 그 견성을 하신 거예요. 육십이 이순에 다 긍정이 들리는 말 긍정이 돼야. 칠십이 종심소역하여 부르거라 그래서 내가 마음대로 하자건 대로 해도 법도에 어그러지지 않았다. 그가 이제 법강 악마인 거예요. 그런 성현도 그렇게 되셨고 했는데 몇 년 되었으니까 특신급으로 올라가야 하고 몇 년 되었으니까 법마 상정급으로 올라가야 하고 받았, 단계별 훈련 받았으니까 올라가야 하고 대종사님 법에는 그런 말씀이 한 말씀도 없어요. 법이 등급에. 대종사님 법으로 돌아가야지. 법이가 이건 땅에 떨어져도 보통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법위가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법위 등급의 표준에서 일일이 지킬 때 올려줘야 한단 말이야. 일일이 지킬 때.
근데 그 법위를 좀 그렇게 쉽게 어, 준 거가 제가 듣기로는 우리 주면 나중에 채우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어른이 계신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저는 그게 그렇게 납득이 좀 안 갔어요. <laughs> 하시는 말씀하고는 많이 다른 내용이죠.
정식, 정식 공부를 해서 법각마에 항마에 오르신 분이 교당에 한 분만 교도가 계셔도 그분이 표준이 되어가지고 교당이 공부, 교도들이 공부를 잘하게 되고 교당이 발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격 없이 그런 식으로 대종사님 일일이 지키는 그런 과정을 안 거쳐가지고 항마를 올려놓으니까 교무들이 이관졌어요. 항마 되었다는 상만 꽉 차가지고 어른 노릇만 하는 거예요. 이게 교무들이 교도들 이관져서야 하고 저것도 법상가 교도들이 하나도 안 해. 공부를 손가락 받고 지금 그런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건너지 못할 강을 건너는
이 법의가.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의를 대종사님께서 해놓으신 법의 등급 일일이 지켜야 한다는 나는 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는데 완전히 대종사님의 법의 등급은 표준은 어디로 가버리고 엉뚱한 것이 연조하고 단계별 훈련받고 이것이 표준이 되어 있어요. 돈 많이 내고. 그러니까 교무들이 교하기가 힘들지요. 그런 자격 없는 사람이 되어놓으니까 상만 내고 법사다는 위세만 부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교무들이 교화를. 법의가 대종사님이 말씀하신 법의 등급으로 돌아와야 한다는 거예요, 나는. 절대적으로. 이게 교단의 생명이에요, 생명.
그건, 그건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 그 경지에 못 이른 사람을 법사를 주니면 그 당사자부터가 우리 교단을 무시를 해버려요. 나는 자기는 알거든. 그 감이 안 된다는 걸. 그런데 아무튼 법사가 자기에게로 주어지면 이 교단의 법이나 이런 것을 다 허구로 알아버려요. 그래서 그렇고 그런 대로구나 하고, 물론 옆에 사람은 더 하지. 뭐 저런 것이 법사요? 그러면 나는 뭐 어쩌겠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전체 법이 떨어져 버리는 거이 돼버리는데 역효과만 냈어요.
아, 그리고 교화가 안 돼요. 교화가 안 돼요. 예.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건 그 법이 사정 논란으로 교단 법이 진짜 뒤죽박죽이 돼버렸다는 건 알겠는데 왜 그랬을까요? 나 그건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서.
왜 이렇게 쉽게 법위를 주어서 법위 수여의 건이 너무
걱정이 되는.
아니, 천열의 만보살을 만든다고.
이렇게 엉망이 됐나?
아니, 지금 원근 친서도 못 벗어나신 분이 열애 위에 오르셨어요. 완전히 세력화 되어버렸어, 법의가.
정말 안타까운.
그래서 법의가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법의 등급에 일일이 지켜서 법마 상제급, 특등급까지는 저게요. 법마 상제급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아니, 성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초성이라고는 했지만, 아니, 그걸 보면은 그야말로 부처님급이지, 항마위만 돼도 부처님이지 사람이 아니에요.
예. 그러신 거예요. 항마부터는 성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아요. 그 이유가 너무 많다고요. <laughs> 시글, 시글시글해요.
응.
<laughs>
그런데 이번 법의 사정도 가만히 신문연하고 들어보면은 이 대종사님 법이 일일이 지키는 그게 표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전부 위선이 되어버렸어요. 교육자는 교육자대로 위선적이고 자기 자신이 아니까 교도는 교도대로 위선이고 그러니 교법이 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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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법이 안 쓰죠.
그건 문제라는 얘기요.
그죠? 예.
법의를 다 원점으로 돌려야 돼요.
이게 이혼에 혁신하는데 굉장히 중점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교당은 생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 해야 해요.
대부분 교단적으로 여러 사고, 몇 가지 사고들이 있잖아요. 사고가 나잖아요. 그 경우 보면 특신급 계문 일 조를 지키지 않아서 나는 게 대부분이더라고요. 공중사 단독 처리. 그걸 너무 쉽게, 네, 그걸 범하니까.
단독 처리만 하고 아니? <laughs> 그 다음에 지금 교단이 기복으로 흐르고 있어요. 이게 지금 큰 문제라고요. 큰 문제예요. 대종사님께서는 갑자년에 선후천 도수가 바뀌었잖아요. 갑자년 원기 구 년에. 그러니까 대종사 교화 활동하시기를 원기 구 년부터 시작을 해서 원기 구 년 이월 서울 체도하시고 서울 올라가서 제가 마령으로 저기 해서 이렇게 하신 것이 원기 구 년부터 시작이 되셨는데, 이게 정산종 목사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천시대는 음시대고 후천도수는 양시대다. 그러시면서 아무리 캄캄한 방이라도 성냥불 가시면, 그시면은 밝아지고, 아무리 캄캄한 밤이라도 새벽에 동천에서 해가 뜨면은 음은 사라진다. 그와 같이 지금은 후천도수는 양시대이기 때문에 음이 힘을 못 쓴다. 그러니까 신고도 오래 올리면은 사심된다고 길게 못 올리게 하셨어요. 간단하게 하셨죠. 그리고 기도 그렇게 안 늘으셨어요. 우리 기도는 그 법인기도 저기 하실 때도 기도를 매일 드리시지 않으셨어요. 십 일에 한 번씩, 열흘에 한 번씩 해가지고 열 번째에 가서 법인성사를 대종사님 이력으로 된 거예요.
삼순이.
법인성사를. 그래서 무아봉공, 무아를 만드시려고, 무아봉공을 그렇게 만드시려고. 그래가지고 법인성사가 이루고 나서 십 일을 더 해서 시월 달에 스무 번 해가지고 기도를 마쳤지, 그 후로 기도를 그렇게 드린 일이 없어요. 그러시면서 앞으로는 음이, 햇빛이 떠오르면은 음이 사라지게, 음이 힘을 못 쓴다. 그렇기 때문에 양시대에 맞게 해야 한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이 교단을 세우실 때도 기도로서 세우신 게 아니에요. 매월 명절이 들어있어. 정월, 보름, 이월, 한식, 삼월, 삼질 이렇게 해서 열두 달이 명절이 들어있는 것을 하나로 합하신 거예요. 명절을 하나하나로 합하시고 유교로 오백 년 동안 나와서 관혼상제 예법이 얼마나 철저했어요, 우리나라에. 그냥 제사 지내고 그러면 유교거든. 그렇게 하는데 그걸 다 고치셨잖아. 그 풍속을 그렇게 고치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대종사님 이력이 아니면은 그렇게 하실 수 없다. 그래가지고 구인 선지들이 전부 제사 지내고 그런 게 다 없었지 않아요. 그 관혼상제 예법을 성자의 이력이 아니면은, 힘이 아니면은 그렇게 뜯어 고칠 수가 없겠다 싶었어요. 나는 생일도 한 번도 내 생일을 기억을 못해요. 아, 내가 바본가 왜 이렇게 생일을 기억을 못한가 생각해봤더니 생일을 따로 안 세는 게 삼월 이십육일 날이 우리 생일인 줄 알았어. 그렇게 다 뜯어고쳐요. 아, 제사를 안 지내니까 우리 정조모님의 동학적이를 했어도 그 내역을 들어서 알 수가 없어요. 오백 년간 내려온 관혼상제의 예법을 뜯어 고치신 거예요. 또 그걸 저축하시고 달달이 명절 세는 것을 뜯어 고쳐서 하루로 몰아쳐서 해가지고 그걸 전략을 하시고 근검저축하고 하시고 근로노동 거기 하시고 보험이 밥 먹을 때 한 숟가락씩 덜 먹고 가서 보험이 모으고 그래가지고 저축조합을 해서 저기를 하신 거예요. 예. 그때 모두 교당 낼 때는 여자들은 밭 세를 내가지고 농사를 지어서 모으고 남자들은 논을 세를 내가지고 농사를 지어서 모으고 그렇게 했다고 술 담배 끊고 저축을 해가지고 교당을 세워나갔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전부 기도요. 그건 음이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아무 이력이 없다. 그러니까 신고도 오래 길게 오면 사심 든다고 신고도 간단하게 올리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전부가 기도로 하는 거예요. 이건 완전히 기복으로 지금 교당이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얼마나 현실적으로 의복도 집집마다 열어보지 않아요. 꽉 찼어. 안 입어본 옷이 수도 없이 많아. 그래가지고 그대로 버리니까 쓰레기 지금 문제가 굉장히 지금 오염되고 있지 않아요. 그 문제, 처리 문제 때문에. 그렇게 지금 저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만 전략해도 어디요. 그리고 외국 여행 얼마나 다니고 그랬어요. 아, 교당 지려면 그 짓는 동안에 외국 여행 갈 것도 조금 줄이고 또 외식하는 것도 좀 줄이고 이렇게 하면 얼마든지 현실적으로 돈을 근금저축을 해가지고 교당을 지을 수가 있는데 기도를 하고 있어요. 신문 광고에 보니까 당신 이름을 매일 삼천 일을 불러준다. 이런 어리석은 너무너무 창피하고 내가 그래서 전화를 했어요. 그 교무한테. 그래도 옳다는 거예요. 계속 부르고 있는 거예요. 대종사님께서는 모든 것을 치리를 따라서 다 하신 거예요. 그게 성공을 하시고 또 현실적에서 근검전략하고 해가지고 하셨지 기도로서 한 일이 없어요. 기도로서. 그래서 이것이 지금 교단이 자꾸 기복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서 내가 신문사 보고 뭐라고 했어요. 신문에 그런 광고 좀 내지 말라고. 기도 광고 좀 내. 아, 이렇게 이렇게 교당을 짓는다고 협조해달라고 이런 광고를 내는 건 좋아요. 그러는데 천일 기도니 삼천일 기도니 전부 기도로서 하고 있어요. 이거 완전히 지금 교단이 기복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바로잡지 않으면 큰일 나요. 지금 양시대예요. 양시대. 예? 음이 힘을 못 쓰는 시대예요. 그래서 이게 교단이 기복으로 오르고 있고 신고문도 우리 신고문은 어떻게 해야 하냐. 사은 은혜 속에 살았기 때문에 사은혜에 감사하고 잘못됐었던 내가 잘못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죄하고 보훈자가 되었다는 서원의 기도를 올리고 그렇게 기도문이 되어야지. 우리 기도문이 에, 너무 우리가 자력적이어서 신심이 부족하다고 신고문을 전부 기도식, 기독교식으로 주십시오, 주십시오, 주십시오. 아이, 사람도 자꾸 주는데 돌아고 돌아가서 미워서 주기 싫은 거요. 아, 사은 은혜가 충만해가지고 일 분 일각도 떠날 수가 없이 은혜 속에서 사는데 자꾸 주십시오, 주십시오만 되겠어요?
내려, 무한히 내려주고 있는데, 그래서 이 기도문이 그때부터 우리 신고문이 변경되었어요. 사타락 병진했지 자력적이기만 했거니. 그러는데 신심이 안 난다고. 그래가지고 기도문이 바뀌어가지고 그때부터 주십시오 주십시오는 기도문으로 바뀌었어요. 이 신고문을 바꿔야 해요. 감사와 사죄와 서원, 보훈자가 되겠다는 서원을 신고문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고 기도를 할 것이냐. 현실 생활 속에서 얼마든지 전략할 수가 있어요. 대종사님께서는 밥티 하나도 손해로게 그렇게 있어요. 금싸레기 끼듯 끼라고 하셨어요. 내가 정상님 때 시봉을 하는데 저석으로 이제 가서 청소를 하고 자리해드리고 아침에 가서 청소하고 자리끼 가지고 나오는데 하루는 자리끼를 가지고 나오려고 하니까 정산용 목사님께서 놔두고 가거라 그러시오. 못 가지고 나가게 하셔. 그래서 어, 못 가지고 나가게 하신가 하고 그냥 어른 말씀에 그대로 놔두고 왔어요. 책상 위에다가. 이제 진지상으로 올리러 갔더니 자리끼 가져가서 처마 밑에 가서 물 쪼르르 따라버리고 가져오너라. 자리끼에 가서 누룽지가 많이 들어있는 거요. 그래서 그걸 자시면서 이거 나가면은 구정물통으로 들어간다 하셨어.